안녕하세요. 유월 구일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예수님께서 드러내신 서기관들의 질문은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서기관들은요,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공식적인 성경 선생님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예수님은요, 그들에 대해서 너희가 가지고 있는 메시아에 대한 이해가 과연 옳은지 옳지 않은지 그들에게 지금 질문하고 계신 거예요. 서기관들은요, 메시아를 단순히 인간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의 후손 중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 메시아가 나타나서 우리나라를 다시 재건해 줄 그런 기대를 하고 어, 메시아를 가르쳤던 것 같아요. 다윗만큼은 아니지만 다윗과 얼추 비슷한 영웅 정도로 메시아를 가르쳐왔던 겁니다. 그들의 가르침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고 계신 겁니다. 과연 메시아가 다윗보다 못할까? 과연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일 뿐일까? 삼십육 절은요, 시편 백십 편 일 절을 인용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이 구절에 나오는 주는요, 메시아를 의미하거든요. 과연 다윗이 메시아를 자신의 후손으로 여겼다면 주라고 불렀을까요? 내 주인이라고 말했을까요? 지금 예수님은요, 다윗의 입을 통해서 이런 질문을 던지고 계신 겁니다. 이 번입니다. 서기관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종합해보니까 이런 모습이에요. 긴 옷을 입고 다니고요. 길에서 문안을 받고 회당과 잔치에 가면요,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하고요. 과부의 가산을 삼키고 외식으로 길게 기도한다고 합니다. 가끔씩 서기관들은요, 어, 재산이 많은 과부들을 설득해서 성전에 헌금을 하도록 이렇게 설득을 했는데요. 그 기부된 재산이 잘못 사용된 경우가 종종 있었다 그래요. 돈을 초월해서 영적인 생활을 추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영적인 생활을 이용해서 영광을 누리고 싶었던 겁니다. 오늘 묘사되는 서기관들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 혹은 종교를 통해서 출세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 삼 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과부의 헌금에 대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사십삼 절 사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갑자기 장면이 싹 바뀌죠. 서기관들의 양면성을 비판하시면서 무언가 그들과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한 과부가 헌금을 하는데요. 두 렙돈, 그러니까 한 고드란트를 헌금했다고 합니다. 한 고드란트는요, 그 당시에 사용되던 로마의 동전 중에 가장 가치가 낮은 동전이었어요. 이것을 우리가 사용하는 동전으로 환산하면 한 오백 원 정도? 오백 원 정도 될까요? 그러나 예수님은요, 그녀가 드린 헌금이 그날 헌금을 드린 사람들 그 누구보다 많은 헌금을 드렸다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우리 주님이 돈이 필요하신 분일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십억을 드리고 백억을 드리면 야, 나한테 너무 많이 줬다 기뻐하시는 그런 분일까요? 우리는요, 흔히 이런 말들을 하죠. 돈 가는 곳에 마음이 간다. 맞습니다. 우리 주님은요, 돈의 양이 아니라 그 마음의 양을 보시고 이 과부를 칭찬하신 거예요. 사 번입니다. 과부의 헌금을 통해 예수님은 서기관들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연관하여 예수님께서 왜 서기관들을 정죄하고 있는지 묵상해 봅시다. 서기관들은요, 성경을 가르치기도 하고요, 줄줄 외우기도 했지만 실제로 그 말씀이 좋아서 읽거나 좋아서 가르쳤던 것 같진 않아요. 그저 서기관이란 자리가 좋고 대접받는 것이 좋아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이 논쟁을 즐겨하지 않았는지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죠. 사람들은 겉모습과 그 가진 것들의 시선을 뺏기지만 우리 하나님은 중심을 보세요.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과 진실한 마음. 그것이 없는 종교 생활은 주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지 않을까요? 마지막 오 번입니다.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은 사람들에게 해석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중요한 일을 맡은 사람도 외식으로 살아갈 때 예수님께 정죄를 받습니다. 내가 교회에서 맡은 일을 생각하면서 외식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저는요, 교회는 진심이 움직여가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심이 없어도 일은 할 수 있어요. 무언가 뭐 사업도 할 수 있고요. 바쁘게 잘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돌아보면 참 공허했죠. 참 공허하죠. 열심히 교회를 한 것 같지만 돌아보면 내 영적인 성장이 조금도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우리는 매 순간 점검해야 됩니다. 이것이 성경적인지, 이것이 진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지 매 순간 매 순간 점검해야 돼요. 천천히 가더라도 무언가 일을 벌이지 않는 것 같아도 우리가 내 마음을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점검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은 더 깊은 영적인 세계로 들어가지 않을까요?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 우리의 진심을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